안녕하세요, 인테크입니다. 오늘은 애플 최신형 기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궁금해 할 만한 제품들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제 이전 영상을 보면 아실 수 있겠지만 저는 에어팟 프로 투도 샀고요, 애플워치 울트라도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도 구매를 했습니다. 십삼 프로 맥스를 사용하다가 십사 프로 맥스로 왔기 때문에 큰 변화는 못 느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찌됐든 신제품 구매했으면 여기에 맞는 액세서리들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애플 최신형 기기들 다 얼만가요? 제가 지금 이 가격을 얘기를 하면 마음이 아플 것 같아서, 아무튼 굉장히 비싸요. 어떻게 해야 잘 쓸 수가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실은 충전이에요. 이 전자기기들은 충전, 방전을 계속 반복하면서 사용을 해 나가게 되는데 충전을 제대로 해주지 못하면 완벽한 퍼포먼스를 내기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충전을 하다가 고장도 잘 나고 가끔 왜 폭발 사고도 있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증을 받은 기기를 정확하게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근데 모든 기기를 다 이렇게 비싼 충전기를 사서 써야 하냐라고 한다면 저는 그 부분에서는 조금 의견을 달리 해요. 만약에 좀 오래된 기기, 가성비 제품을 갖고 있다. 이거 지금 가격대가 이십만 원대가 넘어가거든요. 근데 내 중고 기기의 값이 이십만 원을 넘지 않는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그 경우가 바로 여기에 적용이 되는 거죠. 가성비 제품을 쓰고 있다면 조금 생각을 달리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고가의 라인업을 사용한다면 인증을 받은 충전기를 사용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애플 공홈에서 볼 수 있는 제품이에요. 벨킨에서 제품만 제공을 받았고요. 제가 리뷰하는 데 있어서는 예, 아무런 제한이 없습니다. 기존에 이미 저는 이제 사용을 하던 제품이기 때문에 사용기를 좀 얹어 보겠습니다. 블랙 색상이고요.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어. 되게 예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블랙의 시크함이 있지만 이게 블랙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요. 어댑터는 예, 제대로 깔맞춤을 해줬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벨킨 제품 같은 경우는 유에스비 C 타입이나 뭐 A 타입 이런 걸 지원하지 않고요. 전용 어댑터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충전 말고 뭐가 예, 없네요. 거치를 하게 된다면 이런 모양으로 애플워치가 고정이 되지 않는다는 점이 있어요. 내가 원하는 딱 이 멋진 모습으로 유지가 잘 안 돼요. 이 부분은 약간 개선점이 필요하겠다 생각이 듭니다. 다른 스트랩을 사용을 하면 제대로 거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얘가 여기에 지지를 하죠. 근데 얘가 이렇게 다시 결합이 되는 순간 또 돌아가기 시작해요. 바닥에 필름이 있어요. 이걸 떼셔야 유지력이 높아져요. 위에도 보호 필름이 있고요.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다. 아래쪽에 재질이 고무 느낌이 많이 나서 마찰력이 꽤 높습니다. 여기에 뭔가를 올려놨을 때 지지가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뒷부분에 보시면 블랙이 이렇게 포인트 마감이 되어 있어서 좀 고급지다는 느낌을 주네요. 그리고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화이트에 비해서는 먼지가 묻었을 때 티가 좀 나기는 해요. 뒷면은 매끌매끌한 재질이기 때문에 그럴 이유가 없는데 아래쪽은 아마도 먼지가 많은 환경이라면 불편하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연결을 해볼게요. 끼우시고 꺾으면 이 홈으로 나와요. 그래서 바닥에 놓을 때 제대로 들 수가 있습니다. 자, 폰부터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네, 정확하게 애니메이션이 뜨죠? 엠에프엠 인증을 받았다는 정보를 알려줬고요. 워치, 네, 그리고 이쪽에는 에어팟 프로 투, 지금 소리가 들렸죠? 네, 충전이 세 가지가 모두 잘 되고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면 안정감이 좀 있죠. 책상 위에 올려놓고 최신 기기들을 한 군데에서 충전을 시키고 상당히 깔끔하게 충전을 하고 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쓰고 있던 화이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애니메이션 뜨고요. 워치 충전 되고 있고요. 블랙과 화이트의 매력이 각각 조금 다르다는 생각이 들어요. 뒷면에 디테일도 화이트로 나와 있습니다. 아랫부분 재질은 동일합니다. 마찰력도 비슷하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가 약간 리뉴얼이 된 제품이에요. 더블유아이지 공공구라고 되어 있으면 구형입니다. 신형은 더블유아이지 공일칠 케이알이라는 모델명으로 약간 달라요. 이게 뭐가 달라졌냐? 애플워치의 충전 속도가 확연히 빨라졌습니다. 기존의 제품들은 고속 충전을 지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애플워치 세븐 이상을 사용하셨더라도 이용할 수가 없었죠. 이번에 나온 애플워치 울트라 같은 경우도 고속 충전을 지원을 하는데요. 배터리가 용량이 커요. 고속 충전을 지원하지 않는 애플워치 충전기를 사용하면 좀 답답할 수가 있어요. 일반 충전기로는 한 절반 이상에서부터는 상당히 더디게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고속 충전을 사용할 시에는 쭉쭉 올라갑니다. 특히 애플워치 울트라를 구매한 분들이라고 하면 벨킨의 이번 신제품 리뉴얼된 공일칠 모델 사용을 하시기를 추천을 드려볼게요. 자, 폰 충전되는 이 부분에서는 최대 십오 와트까지 아웃풋을 지원을 하고요. 무선 충전이기 때문에 약간의 발열이 있을 수는 있는데 생각보다 발열이 그렇게 심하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그런 이슈는 있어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께서 사용을 하는 케이스가 정품 케이스가 아니거나 서드 파티일 경우에 뭔가 이물질이 껴있거나 아니면 요 틈이 벌어지는 경우, 무선 충전은 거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은 생폰이기 때문에 직접 매칭이 되죠. 근데 여기 이제 케이스를 끼웠을 때 간섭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에너지가 분산이 되면서 발열이 더 많이 나오게 돼요. 응용 사용법을 한번 볼게요. 아래쪽 부분은 맥세이프 지원은 아니지만 일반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 공간이에요. 이런 에어팟이나 아니면 그냥 휴대폰도 충전이 됩니다. 하지만 맥세이프 규격은 아니라는 점 알고 계시기 바라고요. 애플워치도 충전이 되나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애플워치는 규격이 달라요. 여기에서만 충전이 돼요. 에어팟 프로 투 같은 경우는 여기저기서 다 충전이 되는지 볼게요. 얘는 맥세이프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붙어요.
여기도 됩니다. 이 친구는 세 군데 아무 데서나 다 할 수가 있어요. 휴대폰 같은 경우는 맥세이프 충전 당연히 되고요. 이 아래쪽에서 또 충전이 됩니다. 근데 두 가지의 차이점은 얘는 맥세이프 충전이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이 뜨지만 아래쪽에서는 일반 무선 충전이기 때문에 그냥 충전됨 표시만 나오게 돼요. 아랫부분은 그러면 다른 무선 이어폰들도 충전이 될까요? 톤프리 얘도 충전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쉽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아래쪽은 일반 무선 충전, 여기는 워치, 워치용인데 에어팟도 지원을 한다. 여기는 맥세이프 충전 부착을 할 수 있는 링을 달거나 하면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여러분들께서 이제 친구랑 같이 살고 있거나 아니면 여행을 갔을 때 같이 핸드폰을 충전해야 되는 상황, 그럴 때 한 명은 맥세이프로 충전을 하시고 한 명은 요 아래쪽에다가 놓으시면 두 개가 동시에 충전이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모든 제품이 장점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일단 가장 큰 단점, 비싸요. 애플 공홈에서도 팔고 있죠. 벨킨 제품은 애플과 좀 저는 비슷하다는 생각을 해요. 다 좋아요. 기능도 좋고 디자인도 좋고, 근데 비싸요. 그리고 전용 충전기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게 고장나면 얘를 못 쓴다는 얘기죠. 어딘가에 갈 때 충전기까지 들고 가야 한다는 것도 저는 큰 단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한 가지 단점, 이 부분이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살짝 위아래로 조금씩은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책상에 놓고 모든 사람의 키가 똑같지가 않잖아요. 눈높이가 다릅니다. 특히 실내 같은 경우에는 조명이 반사되는 각도를 마주했는데 내 눈과 마주친다면 상당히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이에요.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용 항균 강화유리 필름입니다. 상품평을 보니까 호평 일색입니다. 강화유리를 좀 저렴한 거를 썼을 때 문제점이 뭐가 있냐, 터치감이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제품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보면서 터치감도 테스트를 해볼게요. 포장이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이 제품 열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이 이렇게 부착 가이드가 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사용 설명서가 한편에 나와 있고요. 음... 먼지를 제거할 수 있는 필름 들어있고요. 여기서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얘가 부착 가이드예요. 여기에 핸드폰을 넣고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게 숫자 일 돼 있거든요. 얘를 떼고 붙인 다음에 겉면에 있는 이를 떼주면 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일 번 필름 떼고요. 오, 굉장히 깔끔하게 붙었네요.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나서 얘를 떼주면 어, 정말 심플하게 쉽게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의 특징을 제가 한번 간단히 읽어볼게요. 화학적 공법으로 제조된 프리미엄 유리를 사용했다고 하고요. 낙하 충격, 스크래치, 얼룩으로 오는 손상을 최소화해준다고 합니다. 디스플레이 감도를 유지하고 밝기 및 선명함을 온전하게 제공한다. 제가 눈으로 좀 확인이 되네요. 확실히 기존에 사용하던 필름보다 좀 선명하게 들어온다라는 게 어, 느껴져요. 눈이 좀 맑아진 느낌이 들 정도로. 그리고 요즘 또 코로나가 또 심해지고 있어요. 손이 많이 닿는 이 부분에서 바이러스가 또 옮을 수도 있는데 강화유리 표면에 미생물 증식을 방지하는 항균제를 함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방금 보셨듯이 그런 이지 트레이를 같이 넣어주기 때문에 아무리 똥손이어도 잘 붙일 수 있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이게 완전 풀 커버 강화유리를 사용을 하면 케이스를 사용할 때 간섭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얘는 보니까 이 모서리 부분이 약간 마진이 있습니다. 어떤 케이스를 사용을 하셔도 간섭이 발생하지 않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마지막 제품이에요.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 맥세이프 방식의 보조 배터리인데요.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C to C 케이블이 하나 있는데요. 재질은 좀 뻣뻣한 느낌이고요. 이게 일 미터짜리로 보여지는데 머리 부분은 굉장히 그래도 얄쌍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저는 흰색을 받았고요. 굉장히 깔끔한데요. 디자인적으로 지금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오 이렇게 하고 있어요. <laughs> 저 친구가 오 했다는 거는 예쁘다는 거예요. 저 친구는 디자인에만 반응하거든요. 스탠딩을 위한 짱짱해요. 작아서 왠지 힘이 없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어, 이 제품 좋은데요? 한 손에 쏙 들어와요. 그립감이 좋아요. 왜냐면 그립감을 말씀드리는 이유가 부착을 해서 써야 되잖아요. 라운딩 처리가 된 부분도 좋고, 여기는 마찰력을 위해서 좀 고무 느낌의 재질이 들어가 있고, 이 뒷면은 매끌매끌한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는데 이 조합을 좀 기가 막히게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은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이긴 하지만 아래쪽을 읽어보면 in and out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얘를 통해서 충전하고 충전을 시킬 수도 있는 거예요. 나는 맥세이프를 지원을 하는 폰을 쓰고 있고 친구는 맥세이프 지원하지 않는 폰을 쓰고 있다고 하면 유선을 연결해서 그 친구가 이 배터리를 사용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생폰에 부착을 했을 때 유지가 되는 데에는 문제가 없어요. 이 제품이 잘 떨어지지 않는 이유가 자력이 강하다기보다는 마찰력이 강해요. 맥세이프 방식의 무선 충전 배터리, 그게 정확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그냥 충전 중이라고만 뜬다는 얘기는 칠 점 오 와트 무선 충전을 지원한다는 얘기예요. 애니메이션이 뜬다는 얘기는 십오 와트까지 지원을 하는 맥세이프 충전 방식이라고 일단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거치하는 모습 한번 볼게요. 어떤가요? 어, 괜찮은데요? 저는 세로 거치를 좀 쓰거든요. 작은 거치대가 이 큰 폰을 또 지지하는 모습이 안정감이 있어요. 가로 거치도 당연히 되죠. 오천 밀리암페어이기 때문에 프로맥스를 사용하시더라도 한 번은 풀로 충전을 할 수 있는 용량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제품 패스스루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요. 얘가 지금 충전이 되고 있음이 뜨고 있어요. 여기에 부착을 한다면 얘를 통해서 아이폰이 충전이 되지만 그 사이에 얘도 충전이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는 배터리는 충전이 되지 않고 단순히 전달만 하다가 아이폰이 다 충전이 되면 얘가 충전이 되기 시작해서 아마 용량을 채워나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벨킨의 삼 종 액세서리를 소개를 해드렸어요. 가장 먼저 three in one 충전기, 강화유리, 그리고 맥세이프 타입의 무선충전 보조 배터리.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격이 좀 비싸다라는 단점 여러분께서 극복하신다면 아마 충분히 제품에 대한 만족감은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